네, 매, 매눈 구이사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사례는요, <clears throat> 이 에쿠스VI 예, 삼천팔백 씨씨 그 배터리 방전 관련돼서 점검을 해볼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배터리는 지금 이 순정품으로 교체를 해 놓으셨어요. 해 놓으셨는데 방전이 된다고 입고를 하셨고요. 예, 블랙박스가 달려있지만 뭐 다 빼놓은 상태고요. 키로수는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타셨고, 예, 어디서 방전이 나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방전 체크를 할 때는 일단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 배터리가 트렁크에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트렁크가 열려 있죠. 예, 트렁크 쪽에서 어떻게 찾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가 열려 있죠. 계기판에도 그 트렁크가 열려 있다는 불이 들어오거든요. 이제 트렁크를 닫고 닫힌 상태로 만들고, 그리고 이 문을 잠궈 가지고 슬립 모드로 진입할 건데, 여기 보시면 이, 요 latch, 예, latch 얘를 지금 열려 있는 상태고요. 얘를 잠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잠그면 여기에 내려와서 여기에 걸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예, 계기판에 여기 트렁크 열려있던 표시가 없어졌죠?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요 버튼 있죠? 트렁크 눌러볼게요. 누르면 지금 트렁크 열려 있습니다. 예, 트렁크 열렸습니다. 이렇게 뜨죠? 닫으면 요거를 예, 없죠. 예, 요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그 리모컨을 가지고 이 문을 잠글 거예요. 자, 실내에 있으면 이게 문이 삐 소리 나서 안 잠깁니다. 이거는 뭐 보세요. 밖에 버튼 눌러볼게요. 삐 소리 나죠? 예, 요 안에서 근데 이걸 누르면 잠깁니다. 예, 잠겼죠. 열리고 잠기고, 예, 열리고 잠기고. 이 깜빡이 우는 것도 이 그냥이 아니고 중요한 겁니다. 이거 깜빡이가 열릴 때 두 번 울고 잠길 때 한 번 울어야 슬립 모드로 진입이 됩니다. 자, 이제 마이너스 단자를 아, 이미 뭐 다 풀리네. 뭐야, 빼내고 여기에 멀티 테스터기를 연결할 거예요. 아, 그 이제 여기 후크를 걸어서 테스트하는 방법, 방법도 있는데, 이 진짜 이거는 밀리볼트, 아, 밀리암페어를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후크로 하는 것보다는 개인적으로는 오차가 좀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게 편합니다. 자, 이렇게 연결됐다면, 자 보세요. 이게 같은 이게 마이너스가 마이너스지만 실제로 뭐 이 전압으로 생각할 때 높은 전압 낮은 전압, 이쪽에서 이쪽으로 흐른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흐른다, 이거에 따라서 여기에 표출되는 값이 앞에 마이너스가 생기고 플러스가 생기고 그렇거든요. 한번 보세요. 이 뭐 방금 찾기 전에 쓸데없는 설명을 자꾸 하는데 이렇게 찍으면 아, 앞에 마이너스랑 부호가 붙죠. 자, 쓸데없는 소리는 그만하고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를 이 사이에 넣어야 하니까 조금 더 씻어. 자, 꽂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탐침봉을 여기다가 딱 대서 물려주겠습니다. 자, 너도 여기서 물려주고. 자, 여기서 이거하고 이거하고 붙으면 안 됩니다. 붙으면. 어, 이, 이거하고 이거요. <laughs> 고객님, 이거하고 이거요. 붙으면 안 되기 때문에, 뭐, 어, 뭐, 될 만한 게 없나? 자, 그냥 이렇게 붙여놓고. 자, 대면 안 된다, 이거. 붙으면 안 된다. 자, 이래 놓고, 자, 자, 이거 한번 붙으면 큰일 나지. 자, 붙은 것처럼 안 붙게. 자, 보이죠, 지금? 영 점 일일육이란 이 전류가 흐릅니다. 자, 문을 열고 잠그고 하면 전류가 막 흐르겠죠? 열고. <laughs> 자, 엔지입니다, 엔지. 자, 왜 잘못됐냐? 자, 보세요. 이씨, 얼마나 꼽아놓고 이러면 전류가 안 흐릅니다. 자, 아, 참. 환장하겠네. 이쪽 십오 에이 된 대로 꼽아야 됩니다. 우리 워낙 일을 많이 해서, 이 뭐 지금 따로 휴즈도 많이 터지고 이래서 따로 빼놨습니다. 워낙 많이 한다는 소리죠. 일을. 뭐 이런 거는 뭐, 개껌입니다. 개껌 찾는 게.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합니다. 자, 합니다. 잠그고, 예, 막 엄청나게 흐르죠. 왔다 갔다 지금. 그 다음에 열고. 예, 또 막 흐르죠. 이제 잠그고 나서 슬립 모드로 진입을 시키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삼, 이, 이 점 팔, 이 점 팔, 예, 이 점 오, 이 점 사 쭉쭉 떨어집니다, 이제. 자, 얘는 저 멀리, 저 멀리 치워야 됩니다. 자, 이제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오 분 지났습니다. 하지만, 아, 일 점 육에서 일 점 일, 뭐, 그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지금 어떤 의미냐면, 이 전압이 올라갔다가, 아니, 전류가 올라갔다가, 이, 탁 떨어질 때, 이제 하나를 재우는 거죠. 어떤 놈을 우리가 재운다고 표현하는데, 재우는데 다시 일어난 거예요. 어, 영 점 구로도 갔죠. 재웠는데 깨어나고, 재웠는데 깨어나고, 뭐 그런 형태라 봐야 돼요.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잠그고 열고를. 자, 문을 다시 잠그고 왔습니다. 이제 또 여기에서 이제 한 또 한 오 분 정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오 분이 또 지났습니다. 아, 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아, 이 아까랑 이 같은 형태네요. 일 점 일 이런 사이에서 다시 일 점 육 뭐 이 사이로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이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운전석 문이 열려있죠. 예, 트렁크도 내나 마찬가지지만 이 슬립 모드 진입하기 위해서는 문이 다 닫혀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도어핀 신호, 이 도어핀이 이 포인트가 눌러지면 문이 닫히는 줄 아는 거고요. 떨어지면 열린 줄 알거든요. 이걸 풀면 얘가 문이 닫힌 줄 압니다. 예, 불이 꺼졌죠? 예. 자, 이제 이렇게 해놓고 하나씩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자, 지금 일단 슬립 모드로 진입을 시킬 거예요. 지금 현재 그 사 암페어 전류가 흐르고요. 자, 사 암페어. 사 암페어 흐르고 있죠? 어, 사 암페어네. 자, 슬립 모드로 진입을 해서, 자, 자, 깜빡이가 한번 울면 슬립 모드로 진입이 된 겁니다. 이제 여기서 자, 이제 확인할 준비를 해놓고요. 여기가 어디냐면 퓨즈 박스입니다. 자, 네. 저 안에 이 족보, 족보 어디 있는 족보, 네. 족보, 어이구, 족보를 보고 하나씩 이 퓨즈를 빼면서 전류가 죽는 친구를 찾을 겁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다 확인해서 보고 반대쪽도 보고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하나씩 한번 찾아볼게요.
네, 자, 한 십 분 정도 지난 것 같고요. 여전히 아까랑 같은 모습이죠. 자, 가지고 왔습니다. 요놈으로 이 친구, 예, 족보를 보고 이렇게 하나씩 뭐 하나 빼, 빼보겠습니다. 아이씨. 자, 이렇게 이렇게 빼면서 얘의 어떤 값, 아야야야, 어야, 에, 에, 자, 어떤 값의 변화, 네, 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다시 꼽을게요. 아니니까. 자, 보자. 자, 일단 의심 가는 놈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보자. 오, 오디오, 뭐 모듈, 모듈, 뭐 이런 거 있으니까 이런 거부터 도어, 키 holder, 이씨에스, 뭐 여기 있네. 트렁크. 자, 오디오, 이쪽, 이쪽 줄부터, 이쪽 줄부터, 이쪽 줄부터 가겠습니다. 자, 오디오 뺍니다. 뭐야? 아, 이거 너무 오랫동안 이거 해놔서 꺼진 거네요. 아이고, 깜짝이야. 자, 오디오부터 합니다. 자, 오디오. 아, 이쪽 줄이 아니, 아니고, 죄송합니다. 이쪽 줄이 아니고요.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네, 이쪽, 이쪽 줄, 요, 요쪽으로 뺄게요. 자, 오디오 십 가겠습니다. 자, 오디오 십. 자, 자, 오디오 십. 반응 없네요. 다음, 에어백, 에어백? 아, 에어백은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그 옆에 있는 자, 모듈, 모듈 이. 아, 모듈 이도. 그 다음에, 자, 모듈 삼. 모듈, 모듈 모듈인지 몰라요. 그냥 휴재, 모듈 삼이 됐어. 모듈 삼. 아, 가능성 없고. 자, 계기판, 계기판? 자, 계기판 똑같고. 그 다음에, 아이지 전원. 이거는 아이지 전원은 아닌 것 같은데. 아, 똑같고. 모듈 뺐고. 에어백 모듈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자, 에어백도 아닌 것 같고. 자, 일단 이 첫 번째 줄 다 뺐어요. 자, 자, 첫 번째 줄 애들 다 뺐고요. 자, 그 다음 줄. 자, 일단 뭐, 어, 알에프, 알에프, 뭐, 알에프 뭐고. 아, 자, 알에프 뭐고, 아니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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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디오 피플. 모듈. 에이에프엔에스. 버튼 시동. 아. 이거 뭐, 진행 악셀 페달. 그 다음에, 정속 주행 스위치. 어, 정속 주행 스위치. 자, 일 점 일, 아까는 일 점 일에서 위로 확, 이래 확 올라가 내려갔다 했는데, 지금 뭐를, 요 지금 두 번째 라인에 있는 빼고 난 이후부터 일 점 일에서 지금 머물고 있네요. 맞죠? 자, 일단 두 번째 줄 지금 약간 어떤 놈인지 의심 가고, 첫 번째 줄은 오일로 없으니까 다시 뽑아보겠습니다. 이런 오디오 이런 거 다시 뽑으면 다시 얘가 벌써 살아났다 다시 죽는 거 있어요. 보세요. 자, 아예. 반 반응이네요. 그 다음에 자, 옆에 십오. 다시 뽑는 중입니다. 첫 번째 줄. 그 다음에 모듈 이. 아, 모듈 이런 것도 좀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예. 반응이네요. <laughs> 옆에, 자, 옆에. 자, 다시 뽑습니다. 아, 예, 예, 아니고요. 그 다음에 아이지 삼십. 네, 아이지 삼십. 얘들한테 또 반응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없네요. 자, 그 다음 여기 반응도, 예, 없고. 모듈 삼. 예, 모듈 삼 반응 없고요. 자, 일단 두 번째 줄은 다 빼놓은 상태고, 잠깐 대기하겠습니다. 두 번째 줄은. 자, 세 번째 줄 빼보겠습니다. 세 번째 줄.
자, 자, 에어컨. 그 다음에 운전석 히터 시트. 그 다음에 파워 핸들 모듈. 어, 어, 아, 아니, 아니요. 지금 그냥 한번 지금 슬립 모드를 진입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잠깐 죽어도 상관없네. 버튼 시동. 오케이, 아니고. 도어 잠금. 도어 잠금 운전석. 예, 아니고. 키 홀드 조명. 또 아니고. 자, 세 번째 줄도 지금 뭐 특별한 특이사항 없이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줄. 자, 자, 시트, 히터, 히터, 기자 빼고, 예, 아니고요. 그 다음에 삼십, 파워 트렁크. 또 아니고, 움직인 것 같은데? 아니고. 그 다음에 도어 잠금 조수석. 자, 예, 아니고요. 운전석도 아니고, 파워 도어, 기자. 자, 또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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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뭐야, 전부 다 아니야. 씨, 뭐야. 저쪽으로 가야 되나? 자, 파워 커넥터 삼십짜리하고요. 윈도우 삼십짜리 남았습니다. 그 다음 다이오드. 자, 싹 요쪽 줄은 지금 다시 꼽았고, 요쪽 줄은 다시 꼽았고요. 요거 지금 싹 다 뺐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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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오드 요렇게 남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자, 됐죠? 자, 파워 윈도우. 자, 파워 윈도우. 두 개 다 빼겠습니다. 한 개 뺐는데, 안 떨어지는 거 보이 아닌 것 같아. 자, 두 개 다 뺐고요. 아니네요. 그러면 파워 커넥터 뺐고요. 예, 이 친구도 아니네요. 그러면 이쪽에는 지금 용의자가 없는 것 같아요. 저쪽 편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일 점 일에서 일 점 육으로 이렇게 계속 튀는데, 자, 아까 점검하면서 봤던 건데, 오디오 십오짜리 휴즈를 제가 지금 빼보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죠? 자, 오디오 십오짜리 휴즈를 뺐습니다. 자, 일 점, 예, 일 점 일, 뭐 일 점 이, 일 점 일, 뭐 일 점 공. 예, 지금 하여튼 요 값에서, 요 값에서 뭐 특별하게 변화가 없죠. 일단 오디오 쪽이 지금 뭐 한 개를 찾은 것 같아요. 오디오에 관련된 애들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저 반대쪽 가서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예, 반대쪽에 왔고요. 반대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예, 애들이 많이 있죠. 하나씩 또 지금 현재 상태가 반대쪽에 그 오디오 십오짜리 휴즈를 빼놓은 상태에서 지금 일 점 일 정도 되어 있는 거고요. 이 왼쪽 편이고 이번에 오른쪽 편입니다. 한번 또 뽑아보겠습니다. 쪽으로 보고. 어, 뺐다. 어, 어, 다 뺐어요, 이제. <laughs> 저쪽도 빼고 이쪽도 빼고 다 뺐는데, 음, 일 점 일에서 안 떨어지네요. 아, 자, 이제 머리를 한번 끄적끄적끄적 긁어야 되는 상황이죠. 어떻게 하지? 환장하네 또. 한숨 나오네 갑자기. 하... 와, 형님들, 휴즈 보이소. 지금 다 뺐고, 옆에고 뭐 다 뺐고, 방전은 일 점 일 에이 흐르고, 형님들, 아이고 어쩌야 되노, 미치겠네.